하나님께서 애굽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실 때에 모세를 부르시면서 출애굽기 3장 7절 8절을 통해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이라 그럽니다. 내 백성, 히브리어로 암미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 내 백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백성이라고 표현을 하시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려가시려고 한다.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시면서까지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고 이끌고 나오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시내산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올라간 사이에 아론과 함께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출애굽기 32장 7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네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내 백성이라고 안 하시고 네 백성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한 길을 걸어갈 때 하신 하나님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 고멜을 통해서 결혼을 하고 그를 통해서 자녀를 낳도록 하시는데 자녀들의 이름을 주셔요. 이스라엘, 로루하마, 그리고 로암미, 이렇게 세 명의 자녀의 이름을 주시는데요. 그 가운데 로암미라는 이 이름의 뜻은 내 백성이 아니다 하는 뜻입니다. 내 백성이 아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한 삶을 계속 살아가는 것을 보시고 호세아의 자녀들의 이름을 통해서 주시는 이런 말씀이에요. 내 백성이 아니다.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비슷한 말씀을 하시는데 이사야 1장 2절 3절을 보면요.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거역하는 자식, 깨닫지 못하는 백성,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다. 이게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지적하는 모습이죠. 이제 오늘 우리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언하는 이 내용을 같이 좀 살펴보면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언하는 내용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사람인지 이 부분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은 주 예수님의 증언을 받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사람이냐? 주 예수님의 증언을 받는 사람이라. 우리 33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여기 받는다는 이 단어는 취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그런데 동시에 붙잡다, 꽉 잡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 증언들을 받아들이되 그 말씀을 꽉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주님이 주신 말씀들을 받아들이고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잘 듣고 그 언약의 말씀들을 붙잡고 지키고 살아가야 된다. 그러면 너희들은 세굴라가 된다. 너희들은 제사장 나라가 된다. 이런 표현을 하시는 거죠. 말씀을 놓친 채 혈통적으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렇게 주장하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0장 26절 27절을 통해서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 예수님의 양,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목자이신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는 자들이다. 다시 말씀드리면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주님의 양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 이렇게 설명하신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창세기 2장 16절 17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딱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붙들고 아, 그대로 살아야지, 이렇게 가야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 4절 5절을 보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다르게 뱀이, 그 사탄이 유혹의 말을 던지는 겁니다. 결코 죽지 않는다. 하나님은 반드시 죽으리라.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려놓고 사탄이 던지는 말을 붙들고 행동을 합니다. 전혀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한 삶을 선택한 것입니다. 약속의 땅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귀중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신명기의 말씀, 혹은 우리가 토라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된다, 이런 것입니다. 그런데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는 가나안 원주민들이 계속 던지는 유혹의 말을 따라서 점점 우상숭배의 길로 가기 시작합니다. 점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삶을 포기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의 백성이 어떤 사람인지 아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주님의 증언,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이 주님의 백성이다.
나는 세상의 어떤 유혹이나 사람의 말을 받아들이고 붙들고 살아가는지 않는지를 정말 잘 점검을 해야 됩니다. 이제 늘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붙들므로 주님의 말씀을 잣대로 해서 삶을 살아가는 복 있는 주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참되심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참되심을 인정하는 사람이다. 본문 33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다 그러는데 이 인치다는 단어는 봉인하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만은 이 인치다는 단어는 입증하다, 인정하다 이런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헬라어 단어가. 그래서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해줬어요. 그의 증언을 받아들인 사람은 하나님의 참되심을 인정한 것이다. 하나님의 참되심을 인정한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 에덴 동산까지 찾아와서 거짓으로 인간을 유혹하던 사탄의 속임수로 인해서 인간이 실패하고 끝난 게 아니라 사탄은 계속해서 이 세상에 거짓으로 가득, 가득 차도록 유혹을 하고 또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8장 44절을 통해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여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마귀가 온통 세상에 거짓으로 가득 채워놨다는 거예요. 마귀는 거짓의 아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심지어 이 마귀가 하나님이 거짓말 하셨다고 이렇게 주장함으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도록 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 거짓말이야. 안 죽어. 이렇게까지 유혹을 했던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 어떤 사람이냐? 주님이 하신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은 전혀 거짓이 없으시고 오직 참되신 분이시다. 이렇게 인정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시고 참되신 분이시다. 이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인정한다는 것은 머리로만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인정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삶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거짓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의 삶 가운데 늘 함께한다.
참입니다. 그대로 하십니다. 거짓이 없으십니다. 인정하는 거예요. 분명히 내 삶 가운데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곁에 계시면서 힘내라, 이렇게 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예를 하나 들어보면 마태복음 6장 32절 33절을 통해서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참이라고 인정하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머리로는 잘 알아요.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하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그 의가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삶, 이게 먼저다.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더해 주신다. 이걸 인정하는 게 머리로만이 아니라 삶으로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머리로는 그래 그렇게 해도 되지. 그런데 삶에 있어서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먼저 구하는 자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참되시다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이 참되시다고 인정하는 겁니다. 머리로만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라고 하시면 기도하고 예배하라고 하시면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최우선에 두라고 하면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님이 참되시다고 인정하는 자들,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 16절 17절을 보면 내 형제들아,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짓의 아비인 사탄은 계속해서 속이고 또 속임으로 우리로 하여금 온갖 욕심을 자꾸 넣어주죠. 그런데 온갖 좋은 것들이 빛들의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온다. 이렇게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변함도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분이다. 하나님은 참되신 분이다. 이게 야고보를 통해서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가 거짓의 아비에게 속아서 그 마귀에게 속아 온갖 욕심과 함께 하나님을 놓치고 단 한 번 사는 아까운 인생을 참된 가치를 추구하는 것을 놓치고 살아가도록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참되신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 가장 좋은 것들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실 거짓을 잔뜩 뿌려놓은 이 세상, 마귀가 온통 거짓으로 판치도록 한 이 세상에 우리가 살면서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참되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복 있는 주님의 백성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올바로 알고 믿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다. 여기 세례 요한은 그런 증언을 해요. 하나님의 백성 누구냐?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올바로 알고 믿는 사람이다. 우리 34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멘. 자, 여기 세례 요한이 자기가 믿는 예수님, 자기가 증언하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주 잘 보여주죠. 첫 번째가 뭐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이다. 예수님을 가리켜서 하나님이 보내신 분, 이렇게 표현을 해요. 물론 우리가 넓은 의미에서 세례 요한도 바울도 그리고 오늘 우리들도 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도록 보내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독특하신 분이십니다. 독특하신 분이세요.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선포되고 예언이 되어왔던 그분, 메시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분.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고 이게 특별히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마태복음 1장 21절을 통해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땅에 보내신 분, 메시아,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여러분, 바로 그러기에 하나님이 보내신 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합니다.
구약의 선지자들도 하나님이 보내셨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리기도 했어요. 그 선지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주 예수님은 그 선지자들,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보다 탁월하신 분, 독특하신 분이에요. 독특한 사명과 함께 보내심을 받으신 분이에요. 그러기에 하나님께 보내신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특별하신 메시아, 그리스도다, 이렇게 알고 믿는 사람. 그런데 세례 요한은 이어서 예수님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한량없이 주셨다.